캠퍼스 뉴스 코로나 19 단계적 일상 회복에 따른 대응 방안이 안내되었습니다. 2021학년도 재학생 영어 능력 평가 시행이 안내되었습니다. 먼저 학내 소식입니다. 코로나 1구 단계적 일상회복에 따른 대응 방안이 안내되었습니다. 지난 8일 학교 측은 코로나 1구 단계적 일상회복에 따른 변화된 교내 사항을 공지했습니다. 기존에 폐쇄되었던 대운동장, 만회광장, 중앙도서관 세미나실, 남산 출입로, 학생회관과 학생회실이 개방되었으며 남산학사 체력 단련실과 스터디존은 백신 2차 접종을 완료한 자만 출입이 허용됩니다. 오전 8시부터 이용이 가능하던 중앙도서관 열람실은 오전 6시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금지되었던 졸업생의 도서관 이용이 허용되나 법학관 열람실의 경우 이용 제한이 유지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일반 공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1학년도 재학생 영어 능력 평가 시행이 안내되었습니다. 대상자는 2021학년도 2학기 EAS2 교과목을 수강 중인 학생이며 온라인으로 시험이 진행됩니다. 11월 15일을 시작으로 총 6차시로 진행되며 시험 응시자의 한해 해당일에 출석이 인정됩니다. 시험 형태는 토익과 동일하며 듣기와 독해 유형을 모두 합해 백문항으로 구성됩니다. 본교 홈페이지에 명시된 응시 사이트에 접속하여 시험에 응시할 수 있으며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본인의 학번과 동일합니다. 부정 방지를 위해 줌을 실행한 상태에서 응시하여야 하며, 웹캠은 필수입니다. 시험 결과는 12월 6일 오후 4시에 발표되며, 유드림스 부속기관의 교육센터, 영어능력평가 신청 및 결과 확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양외국어센터로 문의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학내보도입니다. 본교는 한국 예이츠 학회 창립 30주년 국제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본교 윤성희 총장에 의해 개최되는 학술대회는 이번 달 29일 오전 10시부터 30일 21시까지 개최되며 줌을 활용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본 학술 대회는 2021 팬데믹과 불안정 시대의 한 아일랜드 시인 예이츠의 시각에서 본 세계관을 주제로 열리며, 스탠퍼드 대 교수와 런던 대 교수의 기조 강연으로 시작됩니다. 김영민 동국대 명예 교수는 영국 아일랜드 조약은 아일랜드 정치적 분단의 발단이 되었다며 아일랜드와 영국의 평화 유지가 이루어진 과정을 살펴보는 것은. 모든 분당 국가의 쟁점을 논의하는 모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11월 11일 목요일 오후 캠퍼스 뉴스를 마칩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뉴스 편집의 이연주 기자, 학내 보도의 이연주 기자, 기술의 이수민, 아나운서 장원석이었습니다. 은근슬쩍 발을 들이는 겨울 눈치에 알록달록 물들었던 낙엽 잎이 바닥으로 내려앉는 느낌. 왠지 어디론가 떠나 자유로워지고 싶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재미있는 영화 속 신비한 문화 이야기를 통해 여행을 떠날 이 시간은 영화로운 문화 기행입니다. vacation and it all as a 떠날 여행지는 죽은 자들을 위한 축제가 열리는 멕시코입니다. 여러분, 디즈니 픽사의 애니메이션 코코를 기억하시나요? 코코는 신나는 음악은 물론 화려한 배경과 감동적인 스토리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코코 속 등장했던 죽은 자를 위한 파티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매년 11월 망자를 위해 열리는 오싹하고도 감동적인 축제로 여러분을 안내해 볼까 합니다. My mouth what came out was a song and you knew 멕시코의 죽은 자들의 날은 11월 1일과 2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11월 1일은 세상을 떠난 어린 영혼을 위한 축제가. 2일은 어른들의 영혼을 위한 축제가 열리죠. 사람들은 10월 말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재단을 꾸미며 망자를 위한 축제를 준비합니다. 영화 코코에서 주인공 미구엘의 집에 있던 재단을 기억하시나요? 재단 위에는 미구엘네 집안 조상들의 사진이 아슬아슬하게 놓여 있습니다. 영화에서 그 사진들은 조상들을 산자의 세계로 이끄는 통행권 역할을 하죠. 이 재단은 멕시코에서 오프렌다스라고 불립니다. 축제가 열리기 전 10월 말이 되면 멕시코 사람들은 죽은 이들의 사진과 그들이 좋아했던 음식, 금전화로 오프레다스를 꾸밉니다. 죽은 자들의 날. 멕시코를 온통 주황빛으로 물들게 하는 금전화는 멕시코에서 죽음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죽은 자들의 날을 맞아 산자들의 세계에 방문하는 망자의 길을 안내하는 꽃으로 통하기에, 행사 날 멕시코 거리는 금전화로 가득 차죠. 영화 코코에서 환하게 빛나며 죽은 이와 산자의 세계를 이어주던 주황빛 다리의 정체도 바로 금전화입니다. Remember me, though I have to say goodbye. Remember me, don't let it make you cry. For even if I'm far away, I hold you in my heart. I sing a secret song to you each night we are apart. Remember me, though. I to travel far remember me each time you hear a sad guitar know that i'm with you the only way that i can be until you're Recuérdame Si en tu mente vivo estoy Recuérdame Mis sueños yo te doy Te llevo en mi corazón Y te acompañaré Unidos en nuestra canción Contigo ahí estaré Recuérdame Si sola crees estar

Close your eyes and let the music play Keep our love alive, we'll never fade away Remember me For I will soon be gone Remember me And let the love we have live on Right around in my Cadillac Thinking about the day that I first saw you 멕시코 인들 은두 번의 삶이 있 다고 믿 는다고 해요. 한 번에 이승에서의 삶, 또한 번은 저승에서의 삶인데요. 그래서 멕시코인들에게 진정한 죽음은 모든 이에게 잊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영화 코코의 배경이 된 멕시코의 축제 망자의 날을 통해 우리는 가족을 사랑하고 죽은 이를 기억하는 멕시코인들의 감동적이고 멋진 풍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영화 코코를 통해 죽은 자들을 위한 축제가 열리는 멕시코에 다녀왔습니다. 다음 주이 시간에도 신비한 문화 여행을 떠나 보기로 해요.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이연주, 기술의 이수민 함께한 저는 장원석이었습니다.